네, 오늘은 망고 한테 이 벤치를 쓸 거예요. 이걸 왜 쓰냐? 망고가 지금 꼬리가 하나가 부러졌어요. 그리고 하나는 예전부터 부러졌던 건데 그것들이 너무 짧아가지고 벤치를 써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저러고 날아다니는데 신나서 날아다니는데 일단 잡아와서 보여드릴게요. 어떤 상태인지 보여드리고 뽑아볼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거 하나가 부러져서 거의 잡지를 못해요, 손으로. 보이시죠? 이거를 잡아서 뽑아야 되는데 요거 아파 지금 얘. 그리고 그 밑에 요거 두 개 뽑을까? 요거 손으로 뽑아도 되는 거고, 하나는 도망간다. 일단은 긴 거부터, 아니 짧은 거부터. 짧은 거 하면 도망갈 거니까. 자, 한번 잡아볼게요. 보이나 안 보이나. 이걸 잡아야 되는데 아우, 너무 짧다. 이거 너무 짧아요. 여기서 피가 많이 났었네. 응? 안돼, 망고 가만히 있어. 안돼, 안돼, 안돼. 안돼, 그걸로는 힘이 없어서. 쪽집게는 못 잡아요, 이거를. 움직이면 다쳐요. 잡았다. 하나, 둘. 아, 잘못 잡았어. 좀 더 잡아야 돼. 아, 안 보여. 솜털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요. 이건데 지금 여기 피가 굳어가지고 이것 봐.
꽉 잡아야 됩니다. 한 번에. 하나, 둘. 아, 뽑았다. 이게 이렇게 카메라가 초점을 못 잡네. 여기 안에 살이 차 있는 상태고, 예, 피가 고여있는 상태예요. 요거 하나 뽑았고, 망고는 엄살이 안심해서 그나마 좀 낫고. 아니야, 망고야. 그거 건들면 안 돼.
너 물 갖다 줄까? 물.
그리고
물 갖다.
또 짧은 탈, 요것도 하나 마저 뽑을게요. 하나, 잠깐만, 다른 꼬리도 뽑으면 안 되니까 잘 잡아야 돼요. 막 두 개씩 뽑힐 때도 있어요. 잘못 잡아가지고. 그런 거는 조심하고. 하나, 둘, 딱 해서 이렇게 뽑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망고 꼬리는 이제 이쁘게 자랄 거예요. 왜?
거기다가 촬영하는 거냐?
자, 오늘 망고 수고했습니다. 어머니가 밥 먹고 있어서 라면 드시고 있어서 못 날아댕겨. 이제 집으로 바로 들어가야 돼요. 망고 안녕.